안녕하세요. 저는 영국의 대학병원에서 간호사로 일하고 있는 앨리스라고 합니다. 영국의 간호사는 근무 환경이 좋은 것으로 널리 알려져 있는데요. 처음부터 간호사라는 직업을 자의적으로 선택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제가 영국의 대학병원 간호사가 되기까지는 꽤나 험난한 과정이 있었는데요. 다시는 생각하기도 싫은 과거지만 그때의 일들을 먼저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어렸을 적 유년기 시절 때의 일이었습니다. 저는 워낙 일찍 아버지를 여의는 바람에 아버지에 대한 기억이 전혀 없습니다. 어머니는 저를 홀로 어렵게 키우셨는데 전자제품을 팔러 다니던 영업직마저 해고되시면서 금전적으로 많은 어려움이 있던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저 또한 공부를 지속하지 못하고 이른 나이에 생업을 위해 일을 하기 시작했죠. 이런 상황이다 보니 성인이 되어서도 전문직에서 종사하거나 한 회사에 몸담아 안정적인 생활을 한다는 생각 자체를 하지 못했죠. 성인이 되면서부터는 독립을 하고 어머니와 따로 살게 되면서 이성 친구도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배우지 못하고 생업을 위해 이런저런 노동들만 하다 보니 만나게 되는 남자들도 과격하거나 바람둥이 같은 남자들을 많이 만나게 되더군요. 그러다가 저에게도 꽤나 괜찮은 남자친구가 생겼습니다. 호프집에서 일을 하다가 만난 남자였는데 처음에는 만남을 거부하다가 지속적인 대쉬에 마저 못해 몇 번 만난 거였는데 의외로 좋은 사람이라는 느낌을 받았죠. 성격이 밝은 사람이었고 저를 웃겨주는 유머가 넘치는 남자였습니다. 게다가 능력 있는 회계사였죠. 그렇게 우리는 3년이라는 시간 동안 사랑하는 사이로 만남을 이어나갔습니다. 당장 결혼 생각까지는 하지 않았지만 언젠가는 이 남자와 해야 되겠지 라는 정도의 생각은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런데 저의 그런 생각을 비웃기라도 하듯 믿을 수 없는 진실과 마주해야 했습니다. 오랜만에 어머니와 외식을 하기 위해 레스토랑에 들린 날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다른 여자와 같이 있는 남자친구를 보았습니다. 그것도 저와 저희 어머니가 지켜보는 앞에서 그 여자에게 프로포즈를 하고 있는 남자친구를 말이죠. 아직도 그 장면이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그때의 그 배신감과 분노, 말문이 막힐 정도의 충격. 놀란 것은 저희 어머니도 마찬가지였어요. 당연하게도 3년이나 만나면서 저희 어머니와도 소개를 시켜주었기에 서로가 잘 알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지금도 후회가 되는 것은 그 자리에서 마치 저와 어머니가 죄를 지은 것 마냥 레스토랑을 박차고 나왔다는 점이었습니다. 당시에는 너무나 충격적인 장면이었기에 생각할 시간이 필요했었던 것 같습니다. 며칠이 지나고 한때는 남자친구였던 그 남자와 만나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크게 상처를 받았죠. 앨리스, 순진한 거야 아니면 멍청한 거야? 내가 정말 당신이랑 결혼이라도 할 줄 알았던 거야? 난 회계사라고. 근데 당신은 뭔데? 호프집 알바생?
우리 서로가 급이 맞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해. 너도 나 만나면서 외롭지 않고 좋았잖아. 그럼 된 거 아니야? 구질구질하게 굴지 말고 깔끔하게 끝내자. 레스토랑에서 제가 목격한 내용에 대해서 언급을 하자 오히려 저를 질척대는 여자로 만들어버리더군요. 처음으로 좋아했던 남자와의 만남은 그렇게 모멸감을 느끼며 끝나게 되었습니다. 헤어질 때 들었던 모욕적인 말들은 오랫동안 제 기억 속에서 잊혀지지 않고 저를 괴롭혔습니다. 내가 호프집에서 일을 하는 게 무시당할 일이었던 건가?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좋아하는데 레벨이라는 게 맞아야 하는 건가? 머릿속이 복잡했죠. 그러면서 지금처럼 정식 직업이 없는 상태로 파트타임 일만 해서는 다시 한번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무시당할 것만 같았습니다. 아니, 스스로가 남자를 만날 수 없을 것만 같았죠. 참 화나고 슬프지만 헤어진 남자친구가 했던 말들이 틀린 말은 아닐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사람은 잘 나가는 회계사였고 분명 암묵적인 사회적 지위부터가 저와는 다른 사람이었으니까요. 그런 생각들을 하자 점점 자존감이 낮아지고 부정적인 생각들만 하게 되었습니다. 만약 이 일이 없었다면 저는 계속해서 부정적인 생각만 하면서 희망이 없는 인생을 살고 있을지도 몰랐습니다. 생각이 많은 날이면 저는 늘 산책을 하는 곳이 있었습니다. 그곳에서는 늘 거리의 예술가들이 각종 공연과 음악을 연주하고 노래를 부르는데 이곳을 거닐다 보면 늘 정신이 맑아지고 긍정적인 희망이 생겼거든요. 이날도 남자친구와의 이별 후 이 거리를 혼자서 걸어가던 중이었습니다. 이곳에서 저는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되어준 길거리 버스킹 공연을 보게 되었죠. 어머, 저 여자 봐. 노래가 좋긴 한데 저렇게 울 일인가? 완전 감동 받았나 본데? 어머, 저 여자 봐. 노래가 좋긴 한데 저렇게 울 일인가? 완전 감동 받았나 본데? 그리고 저도 모르게 공연을 보던 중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당시의 우울한 마음이 그 공연으로 치유를 받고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들던 저를 바로 잡아주는 공연이었으니까요. 저에게만큼은 단순한 공연이 아니었던 거죠. 공연을 보며 한참을 서글프게 울고 있던 저는 뜻밖에도 가면을 쓴 버스킹 연주자에게 잊지 못할 소중한 기억과 함께 새로운 희망을 선물 받았습니다. 거기 너무 서글프게 울고 계시는 아름다운 여성분. 제가 그쪽을 보고 있자니 덩달아 눈물이 나서 연주가 힘들 것 같습니다. 괜찮으시다면 제 연주를 들어보시고 울음을 멈추어 주실 수 있을까요?
이 음악에 담긴 의미는 이렇습니다. 아무리 힘든 일이 나에게 닥칠지라도 결국 지나가리라. 그리고 더 나은 내일이 다가오리라. 스스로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그 말을 끝으로 아름다운 연주와 음율로 멋진 노래를 불렀습니다. 당시에는 영어가 아닌 다른 외국어 가사여서 알아들을 수 없었지만 가면 공연자분이 의미를 한번 알려주고 부르니까 그 음율만으로도 제 마음을 다독거려주는 느낌이었습니다. 그 일이 있은 후부터 저는 그동안 생각만 하고 있었던 간호사 공부를 시작했고 새로운 인생을 살기 위해 몸부림쳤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간호사라는 전문직을 얻게 되었죠. 급여 부분도 초봉임에도 파트타임을 할 때보다 많았습니다. 근무 일수도 일주일에 3일 4일 정도만 일을 하면 되기에 시간적인 여유도 많았고 이런 부분들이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렇게 생활 환경에 여유가 생기자 주변에서 소개팅 제의도 많이 들어왔죠. 하지만 저는 그때까지도 남자를 만나고 싶은 생각이 추호도 없었습니다. 아마도 과거 회계사 남자친구의 영향이 컸겠죠. 그런데 친한 간호사 동료의 간곡한 부탁으로 어쩔 수 없이 소개팅 자리에 나갈 일이 생겼습니다. 처음에는 시간만 적당히 때우다가 집에 가서 쉬어야지 하는 마음으로 약속 장소에 나갔죠. 그런데 이게 웬걸. 식사를 하고 커피를 마시고 어느새 술집에서 이 남자와 술을 마시고 있는 저를 발견했지 뭐예요. 정신을 차려보니 제 앞에 있는 이 남자와 이야기하는 것이 즐거워서 입이 귀에 걸렸더라고요. 소개팅을 받은 남자는 한국인 남자였고 직업은 회계사였습니다. 회계사들은 원래 이렇게 말들을 잘하나? 말 잘하는 남자는 바람둥이일 확률이 높은데 이 남자 과연 괜찮을까? 그리고 이 목소리 어딘가 익숙해. 과거에 3년을 사귀다가 크게 뒤통수를 맞은 그 남자도 회계사였기에 부정적인 생각이 들었던 것이죠. 하지만 그런 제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한국인 남자는 저에게 애프터 신청을 했고 그렇게 우리는 몇 번의 만남을 더 가졌습니다. 이 한국인 남자는 만나면 만날수록 새로운 매력들을 발견할 수 있었고 매사에 긍정적이고 밝은 사람이었습니다. 결국 저희는 만난 지 한 달 만에 정식으로 사귀는 사이로 발전했고 2년 정도 진지한 만남을 이어가고 있었죠. 이번에야말로 정말 내 사람을 만났구나 하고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 일이 있기 전까지는 말이죠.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데이트를 즐기던 중이었습니다. 남자친구의 집에서 한국 드라마 콘텐츠를 즐기고 있는데 벨소리 초인종가 울렸습니다. 문 밖에는 웬 여성이 무표정한 얼굴로 서 있었습니다. 이 여자의 정체를 알게 된 저는 큰 충격에 휩싸였죠. 바로 한국인 남자친구의 전 아내였습니다. 2년을 넘게 사귄 제 남자친구가 돌싱이었던 겁니다. 남자친구의 전 아내는 재산과 관련하여 끝나지 않은 법적인 문제 때문에 의논을 하기 위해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역시 이 남자도 마찬가지로 나를 심심풀이 땅콩 정도로 생각하고 있었던 것일까? 역시 말 잘하는 회계사는 나랑 맞지 않는 거였어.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었고 배신감마저 들었습니다. 이 사실을 저희 어머니까지 알게 되었고 저의 과거 아픔을 알고 계시는 어머니에게도 그 일은 충격이었고 크나큰 배신감으로 다가온 듯 했습니다. 그리고 당장 헤어질 것을 종용했죠. 사실 저는 이 문제로 남자친구와 헤어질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미리 저에게 말을 하지 않았다는 점에서는 배신감이 들었지만 이미 과거의 일이었고 저를 두고 바람을 피거나 양다리를 걸친 것은 아니었으니까요. 하지만 저희 어머니의 반응은 저와는 정반대셨습니다. 어머니가 조금 고지식한 면도 없진 않으셨지만 한번 너를 속이는 남자는 또 속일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셨어요. 저 또한 어머니의 말에 설득당해 결국 한국인 남자친구와 이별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때만 하더라도 저에게 있어서 한국인 남자친구의 빈자리가 어느 정도인지 깨닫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이와의 추억들이 제 주변을 맴돌았고 남자친구에게 단 한 번의 변명의 기회조차 주지 않았던 것이 내심 후회가 되었죠. 시간이 지날수록 제 머릿속에는 한국인 남자친구와의 좋은 기억들만 맴돌았고 그 사람이 보고 싶었죠. 이대로 헤어지고 싶지 않았습니다. 결국 저는 이별을 통보한 지 한 달 만에 남자친구에게 연락을 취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인지 전화번호가 바뀌어 있었고 연락이 되질 않았습니다. 처음 저에게 한국인 남자친구를 소개시켜준 친구를 통해 알아보았지만 그 친구도 연락이 끊긴 지 오래되었다고 했죠. 무슨 일이 생긴 걸까 걱정도 되었고 혹시 이 모든 게 저로 인한 상실감에 잠적을 해버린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결국 한국인 남자친구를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게 된 저는 큰 좌절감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저는 생각이 많은 날이면 산책을 즐기던 그 거리를 습관적으로 거닐고 있었습니다. 거기에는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수많은 거리의 공연, 예술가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자신의 재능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즐거움과 기쁨을 주고 있었죠. 그런데 저는 그곳에서 아주 익숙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과거 남친과의 이별로 인해 슬픔과 좌절에 빠져 있을 때 저에게 새로운 희망을 주었던 그 가면예술가가 연주를 하며 노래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본능적으로 그 무대를 넋을 잃고 바라보고 있었죠. 그런데 노래를 부르던 그 가면 쓴 거리 예술가는 갑자기 부르던 노래를 멈췄습니다. 여러분, 잠시만 제 얘기를 좀 들어주세요. 저에게는 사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과는 사소한 오해가 있었고 잠시 각자의 시간을 가지고 있죠. 하지만 저는 그 여자를 사랑하고 있습니다. 그 여자에게 다시 한번 사랑을 고백하고 싶은데 그 사람이 허락할까요? 앨리스, 나한테 한 번 더 기회를 줄래?
그 말을 끝으로 가면 공연 예술가는 쓰고 있던 가면을 서서히 벗었습니다. 제가 그토록 찾아 헤매던 한국인 남자친구였습니다. 그 일이 있고 얼마 후 저희는 결혼을 했고 지금은 한국에서 슬하에 두 아이를 둔 채 행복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알고 보니 남편은 회계사 일을 하기 전에 늘 가수의 꿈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었고 잡념이 생기거나 기분 전환이 필요할 때면 늘 이곳에서 가면을 쓰고 공연을 해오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남편에게 완전히 설계를 당했더라고요. 애초에 남편은 자신을 소개해준 제 간호사 친구와는 일면식도 없는 사이였다고 했습니다. 남편은 제가 이별 후유증 때문에 힘들어서 안 좋은 생각을 했을 당시에 저를 처음 보았다고 했죠. 자신의 노래를 들으며 그렇게 서글프게 우는 여자는 처음 봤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모습이 너무 이뻐 보였다나요? 그 이후로 저를 쭉 생각하고 있었는데 회계사 업무 때문에 병원을 찾게 되었고 하필이면 그곳이 제가 일하던 병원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저의 동료이자 친구에게 자신을 소개해달라고 부탁을 했더라는 거예요. 이 정도면 거의 사기 결혼 아닌가요? 하지만 이번 생에는 그냥 넘어가 주기로 했습니다. 요즘 저는 그 어느 때보다도 행복하거든요. 한국에 온 것도 남편의 계획이었다고는 하는데 이건 제가 끝까지 부정하고 있습니다. 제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기도 했지만 사실 저도 한국에서 살고 싶었거든요.